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썬입니다. 아, 왜 스티브 스킨인지 모르겠네. 와, 진짜 왜 스티브 스킨인지 모를 만큼 정말 그런데 어쩌다 보니까 스티브 스킨으로 되었네요. 네, 그래도 이때까지 사용하지 못한, 아니, 이때까지까지는 아니고 뭐, 어, 영 점 십이 점 일이 되면서 사용하지 못한 이 스티브 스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 모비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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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있는 쪽에 있잖아요. 뭐 파란색 뭐 아이언맨 빌 같은 뭐 그런 게 보이시죠? 그걸 눌러줍니다. 눌러주시면 슈페, 슈페리어 브릭인가 브레이크인가 어쨌든 K님이랑 브레이크, 브레이크 K님께서 제작하셨고요. 어, 슈트를 누르면 먼저 잠만요. 이거 숙이기 좀 풀게요. 아니, 언제까지 이사하냐. 빼고 슈트. 그러면 팔을 벌리면서 우와, 네, 쩝니다.
System on.
이게 어, 자비스야 이게? 응? 자비스야 이거? 쫀데? 네, 쫀데 이거. 자, 보시면 아, 연구소 만들다가 어, 이래 돼버리면 안 되는데 이게 세 가지 버튼이 있죠? 세 가지 버튼 중에 이거는 나, 나는 겁니다 그냥. 근데 블럭이 움직여. 신기하시죠? 저도 처음에 신기했어요. 아이, 그만 좀 날자. 아우. 와, 진짜 아이언맨 같아요. 그래, 좀 멈추자 이제. 자, 이 파티클, 파티클 때문에 또 멋있는 게 또 있는데, 아, 잠깐만. 무엇보다도 저는 뭐가 멋있냐면 그냥 모습이랑 또 system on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그게 멋있더라고요. 아니, 자, 다음 이제 좀 내려가자. 자, 멀티 블래스트라고, 잠시만요. 멀티 블래스트.
Superior Multi Blast on.
아, 미쳤다니까 이거. <laughs> 와, 이거. <laughs>
Superior Multi Blast off. System off.
와, 좀 좋은데? 와, 미, 미, 미.
System on. Super Multi Blast on.
와, 쫀다, 쫀다. 네, 한번 이걸 써보도록 하죠. 와, 이게 멀티 블래스트예요. 와, 화력이 엄청난데 이걸 직접 보셔야 돼요. 어떤 거냐면, 어, 주민 좀비냐? 이 주민 좀비 왜 이렇게 유령 같아졌냐? 네, 택, 택팩이 문제입니다. 이거 오해 말아주시고. 아사! 오, 한 번에 안 죽네. 이 정도 폭발이면 한 번에 죽을 만한데. 한번 저기 있는 좀비 갖고 실험해볼게요.
양이 났나? 네, 양으로 해보죠. 아, 내 실험실 근처 망했네, 이거. 아, 파사! 와, 이거 활이, 아, creeper야 숨어 있었네? 엄청난데. 아, 파사. 이게 정확히 정중하게 마-, 맞아야지 한 번에 죽고요. 아니면 잘 안 죽어요. 어, 또, 뭐 있을까? 밑에서 한번 쏴볼까요? 얼만큼 파지는지. 파사. 어, 아, 이게 무조건 직선으로 날아가네. 아. 빠사! 어, 왜 반응이 없어? 와, 쩐다, 쩐다. 자, 이제 다음 기능. 아, 이, 쩐데.
Superior Multi Blast Off. Superior Blade on.
네, 블레이드는 아시다시피 그냥 블레이드입니다. 네, 주민 같고. 아, 주민이 뭔죄냐. 근데 그래도 주민이 제일 적당합니다. 자, 이 블레이드 하면 이렇게, 아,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블레이드 하면 이 칼이 들거든요. 빠사! 이렇게 날아가면서 죽어요, 걔가. 에휴, 쫄았네. 왜 나를 안 쫄까? 어? <laughs> 걔보다 내가 무서운데? 어, 쟤는 어? 느리지만 나는 무조건 죽인다고. 뭐 몇몇은 살려주겠지만 어쨌든 간에 나는 죽일 거야. 빠사. 이렇게 죽이고요. 다음은 끄고,
Superior Bla Superior Repulsor Bot on.
네, Superior Repulsor Bot입니다. 이거 누르면 위에 Repulsor Bot이 생기는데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기능인지 몰라. 무슨 기능일까? 네, 여러분 무슨 기능인지 아시면 혹시 그냥 어, 말해주시고, 어, 제가 혹시나 해서 이거 몹들 공격하는 기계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안 해요. 좀, 아, 그 몬스터만 공격하는 건가 했는데 안 돼요. 아, 진짜, 아니, 잠시만요. 씨. 보시면 안 공격하시죠? 아, 안, 격, 안 공격하죠? 네, 그, 어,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요. 자, 다음엔
Superior 리 Superior Repulsor Rifle on.
Repulsor 라이플. 이거, 이거. 하, 쩌는데, 이거. 그러니까 제가 총을 드는 거죠, 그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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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제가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굴, 아니, 죽이는 게 아니고 어그로 끌리게 만드는 게 바로 저의 일이죠. 어, 예, 리펄서는 어그로 끌리는 거죠, 그냥. 예, 죽진 않아요. 자, 다음엔 끄고
Superi Superior Defense on.
디펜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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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이거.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아, 무서워. 뭔가, 이건? 우와! 아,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알겠다, 이제. 아, 이거 근처에 몹들이 있으면 터지는 건데, 몹들에게. 아, 이렇게 심할 줄 몰랐는데, 아. 심할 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자, 무기 제작 시-, 시스템 이거 끄고, 아,
Superior defense off.
아이언 베놈. 아이언 베놈은, 네, 그냥 원래, 어, 원래 아이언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펄서 정상 작동하고요. 아, 그리고 다른 기능도 설명해 드릴게요. 파티클, 이거 벤, 모델, 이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러시면 모델로 하시면 영 점 십이 점 일 같은 경우에는 튕겨요. 네, 비행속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제가 최대로 하고 날볼게요. 이거랑 전혀 관계없는 것 같아요. 이거랑 관계, 우와, 개빨라, 개빨라. 아, 진짜 빠르다. 아, 진짜 빨라. 아. 전, 저, 제 생각에는 좀 나는 것도 즐겨야 되니까 너무 빠르면 즐기지를 못해요. 자, 이, 이러고, 이러면 돼요, 그냥. 와, 평화롭게 날고 있다, 그냥. 좋아. 난 여기 착륙이야. 자, 이- 여기서 이제 끝낼 거고요. 초기화는 뭐, 그, 원래대로, 예, 원래대로 하시는 거고요. 참고로 이거 영 점 십이 점 일입니다. 네. 이 숙이기 보면 아시겠죠? 네, 숙이기 보면 아시겠죠? 네, 이상 썬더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이 스크립트가 필요하신 분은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고 꼭 케이님과 꼭 그 서의를 하셔야 됩니다. 혹시 필요한 분은 댓글에 적어주세요. 설명창에다 제가 링크를 달겠습니다. 이상 썬더였습니다.